그때도 딱 이렇게 했는데 막막해서 이거 뭐 해야 돼? 그냥 뭐부터 해봐.
아, 우리가 이거 뺄게.
그러면 첫 번째 설명서를 읽어주세요.
따뜻한 물에 저어주세요. 스텝 일. 반죽 만들기. 둥근 틀을 넣은 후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주세요.
얘들아, 일단 내용물 소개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내용물은 저기 보시면은 그 뭐야?
인스턴트 건조 이스트 이렇게 작게 있고요.
거꾸로 아니야? 아, 뭐야.
초코 호떡용 믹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시가몬, 아, 진짜 뭐라니, 시나몬 슈가 파우더 이렇게 있고요. 초코잼 믹스가 있어요.
아, 이제 왜지? 그거 볼 없어, 볼?
볼이요?
이거 처음에 그냥 준내 저어야 되나 본데?
어?
처음에 그냥 준내 저어야 되나 본데?
그래서 그때도 이내가 준대 쳤잖아. <laughs> 우리 둘이
야, 이내가 다 한 거 맞잖아.
우리 둘이 보기만 하고 이내 이내가 그렇게 빡쳐가지고 표정 싹 굳은 다음에
그렇게 되는 건가? 어, 근데 왜 내 기억 속엔 내가 다 한 거 같지?
아니야, 이내가 다 했어.
아, 그래?
근데 따뜻한 물
아, 우리 우리 인스타 라이브 킬 걸 그랬나?
어?
인스타 라이브로 <laughs> 실시간 만들기.
아무도 안 볼 것 같은데?
진짜 킬래?
이 정도.
내 걸로 한번 켜볼까?
근데 너 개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어느 정도였더라?
진짜 킨다? 진짜 킨다? 얘 괜찮아?
나 상관없지.
그치, 나도 너 친구들 거의 모르는 애들이니까 뭐. 웃기네.
이내가 저번에 권혁진 소파에서 아무것도 안 하더니 이번엔 나름 뭐 하네? <laughs> 이거 봐. 그때 아무것도 안 했었다니까 진짜?
아니 그때 그때 얘가 반죽만 하고서 나머지 내가 다 했었어.
아니, 이내가 다 했어.
야, 그때 우리 다 같이 이거 다 넣고 하고서 굽는 거 내가 굽는데 그 영상 찍었잖아 우리. 그래서
야, 나 보리 만들었다, 브리또.
우와, 짱 귀엽다.
귀엽지?
응.
응.
<laughs> 왜 저래?
얼마 들었어?
이거? 만 천 원인가 만 이천 원?
어.
아니, 너가 준 거 부셔줬어. 그 귤인가 뭐였, 뭐였지?
음, 맞아.
당근. 부셔줬어.
섭섭.
다 했어? 근데 정한아, 이거 누가 샀어?
누나.
근데 우리가 만들어도 돼?
<laughs> 내가 먹어도 되냐 그랬더니 누나 먹으래.
아, 다 했다.
자기 힘드니까 가했다는 게 맞아?
아, 이내 보고 있네.
이제 할까? 다음 단계? 스텝 투로 넘어갈까?
응.
Yes.
스텝 투 모양 만들기.
접시 있어야겠다.
아, 아, 갖고 오란 소리죠?
아니 그거 와 맞네. <laughs> 눈치는 빨라가지고.
그래서 되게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 그때 옷 사준 애가 있으면 그걸로 입고 가.
어. 음. 어. 어.
아니 지금 아무도 없고 우리 우리 나만 보고 있고 <laughs> 이거 왜 쓴 거야?
크기랑 크기 말 없어.
우리 김인혜 것도 하나 해주자. 신동현 것도 하나 해줘야 되나? 애들 만나잖아.
동현이 안 하면 삐지잖아.
그렇지. 아, 너네 나 왜 다 식용유 묻히라고 말 안 해줬어?
아유.
야, 너가 식용유 부어놓고 모르면 어떡해. 어, 나 좀 잘 만든 듯. 귀여워.
별로.
봐봐. 어때?
똥 같아.
동그랗잖아.
초코 그거 같아. 마카롱 꼬끄.
어, 별로.
<laughs> 그때는 거의 지시. 얘들 어떻게 넣어 도대체?
어쩜 이렇게 피면 <laughs> 너무 반죽이 많은 거 아니야?
너 진짜?
너, 너 너가 먹은 그거 백 퍼센트 맛이 없겠다.
아, 나 기다리는 거야?
아니, 너도 너무 두껍지 않아?
아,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수빈이가 잘 만드는 것 같은데 우리는 살짝 옆에 빠져 있을까?
아, 그러면 되겠다. 아, 그럴까?
어.
아니, 얘 뭐?
아, 좆됐어.
아니, 모래섬 놀이 하냐고. <laughs>
아니, 어떻게 해야 돼?
해야겠다. 알아서 해.
또 뭐 또 먹냐 뭐냐고 물어보시네요.
아, 호떡을 만들고 있어요.
여기 보고 얘기하고.
<laughs> 맞아. 저기다 보고 얘기해야지.
아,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요.
끝.
다 만들었습니다. 보여주시죠, 선생님.
여기 이거 여기.
짠.
이게 뭐지?
아니, 너무 똥 같잖아, 근데 이게. 속상해. 아, 똥 같아서 보여주기가 좀 그런데.
아니 그럼 저희 유튜브 채널에 보여주세요.
그니까.
짠.
잘 나오는지 볼까요? 잠시만요.
잘 나오고 있어?
네, 완전 여기다 보여주고 있지만 살짝 여기다도 보여주세요.
안 돼? 여기. 야, 이거 흘러내려, 흘러내려.
좋아요, 좋아요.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빨리 살려야 돼.
야, 빨리, 아, 빨리 굽자, 빨리 굽자.
야, 야, 모양이, 야, 살, 살려야 돼. 이거 어떻게 뗄 수가 있나?
어. 기름 얼마나 해야 돼?
글쎄 그 호떡 호떡 파시는 분들만큼? 아, 우리 집에 누르기 있다?
어, 진짜?
어.
야, 근데 모양이 많이 망가졌는데 괜찮으려나?
응. 좀 보여줘.
괜찮겠죠? 괜찮겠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지 않을까요? 한 명이 장갑을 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어? <laughs> 나 저거 안 먹어.
아, 왜?
뒤적 뒤적. 쪼물딱 쪼물딱.
아니, 이거 안, 안 올려져. 아.
야, 야, 굽지도 않았는데 벌써 터졌어.
네?
아, 이거 손으로 얹어야겠다. 내가 해볼게.
예.
응?
엄마 같아요.
터졌어. 어, 아니, 그냥 올리면 될 거야.
벌써 터졌어.
어머, 어머, 어머.
어, 불쌍해. <laughs> 차라리 죽여줘.
아, 얘도 붙여야 돼.
어, 붙여야 돼요. 장갑을 하나 더 드릴까요?
엄마, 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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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야, 야.
선생님 오버하지 마세요. 오바 니은.
개무서움.
오바마 니은.
그런 드립 니은.
라이브 안 켜놔서 다행이다. 수민이 형 하나 더 드려요, 장갑?
아니, 내가 여기서 다 지금 <laughs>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나 좀 잘하나 봐.
그래 보여?
그치?
<laughs> 그래 보여?
이게요? 어. <laughs> 알겠습니다.
어, 긴말 생략.
완성.
아니, 이게 탄 게 아니라 <laughs> 소스가 나와서 그런 거야.
진짜 망, 망했어.
그때는 성공했었어?
네?
아니 그때도 서, 서로 먹으라고 막.
네, 비슷했어.
야, 근데 우리 좀 잘하는데?
그니까.
우리, 우리 이제 만날 때마다 호떡 만들어 먹을래? 아니, 호떡 고수 될 때까지 만드는 거야? <laughs> 주구장창 호떡 믹스만 사서.
길거리 장사할 때까지. <laughs> 할머님 이길 때까지 하는 거지.
여기도. 아이고, 야, 야, 조심, 조심.
어머, 어머.
완성. 예, 이제 먹자. 하나, 둘, 셋.
같아.
이게 맞나?
궁금하다.
잘라 보여?
이거는 뭐야? 동현아, 너 이거 먹어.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근데 이거 뿌려 먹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일단 먹어보려면.
네, 또 다른 그릇에 한번 뿌려서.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 모르겠어. 와, 이거 진짜 초코추러스 맛이다. 뭐야? 시나몬향 완전 나. 계피향.
음. 괜찮은데?
근데 동현이 그거 안, 안 먹는다 그러면 어떡해? 빈손실 온다고? <laughs> 맛있다. 아, 왜 큰 거 줬어?
맛있다며.
맞춘 사람이?
어, 맞췄으니까 기분 좋게 설거지하는 거지.
아, 제일 먼저 이긴 사람이 설거지하는 거?
어, 어, 어.
그래.
아, 나 개 잘하는데. 큰일 났다.
누구부터? 집주인부터. 집주인부터 누구 방이야?
집주인부터지. 어, 이쪽 방향 어때?
하나, 둘, 땡! 이렇게 말할까?
어, 어.
아, 아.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제로.
어, 이건 반칙 아니야? 하나 제로 하고 하나 올리면은
왜? 왜?
왜?
하나, 둘, 하나. 미쳤나봐.
축하드립니다.
아.
아, 감격스러워.
자, 오늘의 설거지 당번. 오늘의 설거지 당번. 오늘의 설거지. 설거지 빨리 다 주세요.
아니, 왜냐면 앞접시도 얘가 다 꺼냈어.
잘 부탁드립니다.
야, 이거 다 버려, 근데? 여기 밖에서 창문 열고 찍고 있어. 아니, 아니, 이 정도로 진심인 사람 처음 봐. 나 무슨 신서유기 찍는 것 같아, 지금.
그거 강호동 강호동 감독님.